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방이 직면한 성장 위기, 통합 위기, 소멸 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대한민국 어디에 살아도 차별 없는 균형 발전을 실현하겠습니다. 지방 살리기 전문가 김문수가 지방 살리기 약속을 올리겠습니다. 첫째, 지방이 주도하는 대한민국 시대를 열겠습니다. 저는 경기도지사를 팔 년 동안 했습니다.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지방과 중앙의 관계는 크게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줄곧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대등한 협력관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래야 지방이 중앙의 간섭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발전해 갈 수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다 끌어안고서 일일이 간섭하고 규제하면 비효율과 낭비만 커집니다. 지방이 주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첫째, 지방분권 개헌과 중앙권한의 과감한 이양을 추진하겠습니다. 헌법에 대한민국은 지방분권 국가임을 선언하겠습니다. 지방정부의 자치입법권과 자치재정권, 자치계획권을 대폭 이양하겠습니다. 입법, 재정, 계획권을 지방으로 과감하게 이양하겠습니다. 농지 이용과 그린벨트 관리 권한을 대폭적으로 지방자치단체에 이양하겠습니다. 지금 전부 농림부, 국토부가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과감하게 지방으로 이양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방정부가 순수 지방비로 추진하는 천억 원 이하의 사업의 중앙투자심사 제도를 폐지하겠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 기준은 총 규모 천억 원 이상, 국비 오백억 원 이상 사업으로 상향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 대 대광역권을 육성하여 지방 경쟁력을 혁신하겠습니다. 충청권, 대구 경북권, 광주 전남권, 부산 울산 경남권 이렇게 사 대 대광역권을 구축해서 자립 역량을 강화하는 사업을 지원하겠습니다. 강원도와 강원권, 전라북도권, 제주권은 삼 대 특별자치권에 대한 재정지원과 특화 발전을 촉진하겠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급행철도망을 지방 대광역권으로 확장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앞당기겠습니다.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를 지방 대광역권으로 확장해서 충청권에는 대전, 세종, 충북, 충남, 대구, 경북권에는 군위 신공항과 동해안을 잇는 지티엑스, 어, 또 대구를 잇는 신 지티엑스를 하겠습니다. 광주 전남권은 혁신도시와 무안공항을 연결하고 기존 호남선을 급행화하는 지티엑스를 건설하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권은 새로운 신공항과 또 부산, 울산, 경남, 창원 등을 하나로 연결하는 지티엑스를 건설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시도 행정통합으로 지방정부 권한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특별법을 제정해서 초광역자치단체 간 행정통합을 지원하고 확대된 권한을 부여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주특별자치도지사는 다른 도지사에 비해서 오천여 개, 오천백팔십구 개의 더 많은 권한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보통 경기도 같은 경우는 한 만 개가 안 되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제주도는 한 만 오천 개 이상의 권한을 제주특별자치도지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감하게 지방으로 권한을 이양하고 있습니다. 다음, 국세를 이양하고 자치계획권을 이양하며 조례 제정권을 확대하고 기업 규제권을 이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공동 발전을 이뤄나가겠습니다. 지방의 위기는 곧 수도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방이 소멸하면 수도권도 대한민국도 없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은 갈등하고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라 같이 살고 같이 번영해야 할 운명 공동체입니다. 다섯 번째로, 작은 다섯 번째입니다. 행정수도를 조기에 완성하겠습니다. 세종의 국회의사당, 대통령 제이 집무실을 조기 완공하겠습니다. 이건 이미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에 남아있는 중앙행정기관을 세종시로 이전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 법무부, 이북오도청, 그리고 행정위원회로서는 원자력안전위원회, 방송통신위원회, 국가인권위원회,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국가교육위원회 등을 지방으로 신속하게 이전하겠습니다. 대통령 소속위원회 중에서는 국민통합위원회, 경제사회노동위원회, 농어업농어촌특별위원회, 저출산고령사회위원회 등을 지방으로 이전하겠습니다.
작은 여섯 번째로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을 조기 추진하고 지역인재 채용을 확대하겠습니다. 대법원, 감사원, 헌법재판소, 선거관리위원회 등 정부기관을 포함해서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육백여 개 이상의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을 취임 일 년 내에 확정하겠습니다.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대학 출신자 채용 비율을 지금 현행 삼십 퍼센트인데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지방 살리기 재원 및 지방정부 재정을 확충하겠습니다. 균형발전 특별회계 규모를 십사조 원을 올해 십사조 칠천억, 십사조를 연간 삼십조 원으로 증액하겠습니다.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육 대 사로 단계적으로 조정하겠습니다. 수평적 재정조정제도 도입으로 비수도권의 재정 확충과 격차를 해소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고향사랑 기부금에 대해 전액 세액 공제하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수도권 거주자의 비수도권 이주를 지원하겠습니다.
현재 시
수도권 주민들이 자기 주택을 처분하고 비수도권으로 이주하여 십오 년 이상 거주하면 양도소득세를 아예 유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게 세 번째로는 지역 산업의 신성장 동력을 육성하겠습니다. 산업이 인공지능 등 첨단 신기술 기반의 새로운 구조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의 성장세는 폭발적입니다. 지방도 큰 흐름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이번 기회에 지방경제, 산업, 교육의 틀을 바꾸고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야 합니다. 지방 주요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 사람과 돈과 기업이 모여들게 해야 합니다. 지방 신산업과 교육, 문화 분야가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작은 열 번째입니다. 십, 아, 작은 열 번째, 대광역권 거점별로 국가 에이아이 슈퍼컴퓨팅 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열한 번째로 지방의 디지털 역량을 획기적으로 높이겠습니다. 열두 번째로 비수도권 교육, 어, 교육 규제를 완화하고 지방 대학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아, 지방, 비수도권에는 외국 교육기관, 국제학교 설립 규제를 완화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어, 이게 강화되어 있는데 지방에부터 과감하게 외국 교육기관 지금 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국제학교도 설립 규제를 완화하겠습니다. 비수도권 국립대학교를 일권역 일국립대학 체제로 통합하고 서울대학교와 공동학위제를 어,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방 외국인 유학생 부모에게 취업 비자를 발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세 번째로 사 대 특구 정책을 발전적으로 보완 추진하겠습니다. 수도권에서 기회발전 특구로 이전한 기업의 가업 승계, 상속시, 상속세를 폐지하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획기적인 내용입니다. 기회발전 특구에서 창업하고 십오 년 이상 사업을 유지한 기업도 가업 승계, 상속시, 상속세를 폐지하겠습니다. 기회발전 특구 규모를 두 배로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한 도에 이백만 평이고 광역시는 백오십만 평인데 이를 두 배로 확대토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필요하면 더 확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교육발전 특구 특별법을 제정해서 교육발전 특구를 제도적으로 보완하겠습니다. 아이 키우고 교육하기 좋은 지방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이 교육을 위해서는 지방에 가면 훨씬 유리하도록 바꿔가겠습니다. 열네 번째로 경제자유구역을 신규 지정하고 확장하겠습니다. 지방 주력산업과 미래 신성장 산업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산업시설 및 연구시설을 확충하겠습니다. 기존의 전국 아홉 개 경제자유구역청 구십팔 개 지구로는 부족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과감하게 신규 지정을 확장하겠습니다.
인천, 대전, 세종.
인천, 대전, 세종, 경기, 충남, 경남 등 전국에서 걸쳐서 신규 지정과 확장을 추진하겠습니다. 열다섯 번째로 지방 의료 기반을 튼튼하게 구축하겠습니다. 아, 이 부분은 이제 여러 가지 앞으로 의과대학 정원 뭐 많은 게 있는데, 에, 의과대학의 지역 인재 전형 모집 비율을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열여섯 번째로 남해안권 발전특별법을 제정하겠습니다. 부산, 경남, 전남 해안과 인접 내륙을 체계적으로 개발하겠습니다. 남해안권 관광 휴양벨트 및 해안 내륙 연계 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남해안 국제해양관광특구를 지정하고 남해안 관광 거점을 연계하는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남해안 섬을 연결하는 고속도로, 부산, 거제, 통영, 남해, 전남, 여수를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건설하겠습니다. 열일곱 번째로 문화로 지방을 살리고 새로운 균형발전 동력을 창출하겠습니다. 권역별 지역 살리기 문화예술 지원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국립예술단체를 지방 이전을 추진하고 청년예술단을 육성하겠습니다. 서울예술단, 국립오페라단, 국립극단, 발레단 등을 단계적으로 지역으로 분산하겠습니다.
국립문화시설의 지역 권역별 분관을 확대하겠습니다. 현대미술관, 중앙도서관, 어, 국립박물관 등을 분관을 지방으로, 분관을 지방으로 이전, 어, 건립토록 하겠습니다. 국공립문화시설을 지역 운영 주체로 전환토록 어, 검토하겠습니다. 국립한글박물관 세종학당을 세종시로 이전하겠습니다. 각 시군의 미술관을 건립하고 미술은행을 통해 전시 운영을 지원하겠습니다. 지방의 마이스, 회의, 인센티브, 관광, 전시회, 지역 문화시설 및 산업과 연계하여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방 마이스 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열여덟 번째로 지방 공연시설을 확충하고 K 콘텐츠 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열아홉 번째로 지방 금융산업을 육성하여 지역 균형 발전의 마중물이 되게 하겠습니다. 스무 번째로 건강한 지역신문 방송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지역신문의 발전기금을 조성하고 지역 언론의 언론을 전담하는 기구를 만들겠습니다.